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북상하고 있는 제7호 태풍 카눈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지방에서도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15시 현재 제7호 태풍 카눈은 서귀포 남쪽 약 170km 부근 해상에서 시속 45km 속도로 북진하고 있으며 중심기압은 988헥토파스칼, 중심 부근에서는 초속 25m 이상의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상하는 제7호 태풍 카눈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제주도와 남해안에 내리는 비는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특히 태풍의 중심 부근에 가까운 제주도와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순간 최대 풍속 20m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내륙 지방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입간판을 포함한 시설물과 농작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태풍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제주도는 아침에, 남부지방은 낮에, 중부지방은 밤부터 비가 점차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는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중부지방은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에 집중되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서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내륙지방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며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 산간에서는 내일까지 최고 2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비와 바람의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태풍이 점차 북상함에 따라서 남해와 서해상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주도와 남해안 그리고 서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예상되고 해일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으니 피해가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